안녕하세요. One, two, three, four. 스마일 정명. 오늘은 우리 언니의 얼굴을 <laughs> 해볼 건데 아까 전에 본 게 우리 언니입니다. 나 제가 언니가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한 명은 좋아요, 좋아요, 아니 구독 오십 명이 되면 한 명 더 해주고 그다음 오빠도 해주겠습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또 눌러주세요. 누가 부살 생각하면 매우 반장인가? 오늘은 크리스마스 띠부띠부쇼 하기 전에 언니 얼굴만 먼저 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채원이 사촌 언니입니다. 채원이는 지금 외동이어가지고
같이 안 살고 사촌이에요.
같이 안 살고 사촌이에요. 오늘
혼자여서 혼자여서 외롭다고 합니다. 어, 어.
오늘 만들 거는 띠부띠부 세계여행은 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만들어볼 합니다. 짜잔. 어, 이게
근데 있잖아요. 언니 물어볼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산리달리 알아요?
단리 몰라요?
아, 모르구나. 저는요 산리달리 다이어리를 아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좋아해주세요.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알아요. 일단 여기에 만드는 방법이 있잖아요. 만드는 방법은 저희 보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준비물은 일단 가위, 양념 테이프, 테이프 두 개.
가위, 그,
놔두세요.
가위,
이렇게 넣었습니다.
트리 완성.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저는요 여기 이렇게 초록색 부분이 있는 부분을 한번 잘라줄게요.
그러면 저는 코팅 안 되는 거 좀 코팅을 해볼게요. 이대로 코팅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양념 테이프 하면은 뭐라고?
쏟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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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다.
아, 알겠습니다. 인덱스 같이 이렇게, 야, 이거 인덱스예요. 안 쫀쫀해도 되기 때문에 음, 코팅을 해야 해요.
저, 저, 저는요 유튜브에 좋아하는 것은
코팅지 없나요?
유튜브에 좋아하는 것은 코팅이 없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좋아하는 것은 저는 유튜브에 좋아하는 것을 뭐라고 말해야 돼?
얘는 원피스 좋아해요.
만화는 원피스고요.
저? 채원이가. 채원이는 제가 후각이 얼마 있는지 모르지만 절반 정도는 알아요. 이게 제가 지금 쌓았거든요. 그리고 음, 저요.
지금 주인공이 누군지 아세요? 아니요, 저예요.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좋아요 한 번 누르고 또 누르면
도도도도도
이렇게 하죠? 그리고 돌려 돌려 이걸
빼죠? 그러면?
도도도도도
도도 왜 유튜브 찍는 중이야? 그리고 얘 주인공 아닌 거예요. 몰라.
도도도도 잠시만요.
얘는 지금 노래에 중독된 게 있거든요. 뭔지 알려주시겠어요?
저는 노래
자기가 자기 노래 모르겠다. 아주 신기하네요. 그리고 다음 편에는 우리 언니, 그리고 저는 셋째고 얘는 넷째입니다. 어, 다음번에 첫째를 소개할지 둘째를 소개할지 모르겠어요. 첫째는 언니고 둘째는 오빠입니다. 저, 저한테는 오빠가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 독감이 걸렸거든요.
저는 안 걸렸어요.
맞아요. 너무 운이 좋아요. 운이.
운이 좋은 게 아니고 야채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
운이, 행운이 운이.
저기요?
네?
운이 아니라 야채를 많이 먹어서. 아, 그리고 야채 중에 좋아하는 야채가 뭔가요? 저는 일단 과일은 천도복숭아, 메론, 수박,
저는 과일, 저는, 저는 과일을 좋아하는 게 배, 스트로베리, 그리고
딸기, 샤인머스켓 다 하겠습니다. 아, 저 배도 좋아해요. 청포도, 청포도 샤인머스켓 똑같습니다.
저는 세 개를 좋아합니다.
세 개를 좋아해? 너 딸기 안 좋아해? 아, 딸기 좋아해. 그리고 좋아하는 야채!
야채!
저는 일단 오이, 당근.
오이, 저는요, 오이, 당근, 오이, 당근, 가지.
너 가지 좋아해?
가지도 먹잖아. 와, 그리고,
저 인생 처음으로 왔어요.
그리고 오이.
태연이가 가지를 좋아한다는 거야.
가지! 음, 이거 레고 예쁘죠?
만.
자, 다음에는 뭐를 할 거냐. 잠깐만, 이거 부셔진 것 같아.
테이프 코팅은 다 안 해도 되니까 제가만 할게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 테이프를 준비해 두시고요.
여러분이 슈퍼마리오 아나요?
그리고 어, 어떡해 어떡해 엄마 잘했어. 그리고 준비 뭐 그리고 만드는 양념 테이프는 그냥 테이프가 합니다. 음, 저는 다 작은 거를
저는 일단 조립을 해야겠어요.
큰 거 조립하고 있으세요. 여기.
조립.
자, 그리고 저는 조립하고 있으세요.
조립하고 있을 테니까 여기를 보세요.
그동안 저는 일단
여러분, 이렇게 하기 전에 웃긴 거 알려줄게요.
뭐예요?
제가 원피스를 보고 있는데 광고가 있잖아요. 그런데 언니가 계속 진이야 티비 꺼줘? 티비 껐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티비가 계속 반복됐어요.
진이야 내가 다시 켰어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내가 이렇게 했거든요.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그래가지고 저는 안방에서 갔는데 언니가 따라갔어요.
붙여줄게요.
웃기지 않나요?
안 돼. 붙여주고 그 위에 이제 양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왜냐면 이렇게 쫀득쫀득 거리지 않고 쫀득쫀득 거려요.
웃기신 분은?
자, 이거 만들어봤거든요. 깔끔하게 붙여줍니다. 이게 흰색 보여도 돼요.
어.
그리고 이게 영어 못해요.
저 영어 수업 봤거든요.
영어 못하거든요. 저도 못해요.
<laughs> 지금 뭐 배우고 있나요?
그럼요.
저는 아주 초초초초초초초 비상사태 비상 비상.
뭐만 다 비상선택이. 저도 원래 호들갑이 많아요.
그런데 그래?
인정해주세요.
저는 공부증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채원이가 맨날 혼자 영상 찍거든요. 외동이어서. 저희는 집이 멀어요, 좀. 얘는 만약에 집이 여기라 하잖아요. 집이 여기예요. 그럼 저희는
저는 저는 땡땡땡 아파트예요.
그리고 집이 채원이 여기면 저는 여기예요. 멀어요. 걸어가면은 좀 삼십 분? 사십 분 좀 돼요.
제가 지금 뭐 만지고 올게요.
비밀 단어를 말해줘. 윤, 윤천 겸등이.
언니 나랑 목소리 똑같구나. 아, 한 개요.
다시!
저는 안 먹으실게요. 다시.
하나, 둘,
세 개!
근데 저는 이빨 제가 이빨을 뺐잖아요.
하트,
그래서 이빨이 자랐어요.
안녕. 내일 또 놀러와. 또 한 개. 자, 우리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빨리. 오! 영속 네 개. 제가
제가 엄마 굿바이.
See you night time. 저녁 아니 아침임.
알았어. 엄마 아빠 바이.
뭔 말인가요? 잠시 후.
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치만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저희는 이야기하고 있어.
이는 이 편에서 다시 연속을 하다가 이렇게 됩니다.
아니야.
그냥 안녕, 스마일, 안녕.